오늘 에스 포 사용하시던 우리 고객님께서 어, 에이 삼십이 모델로 바꾸셨는데요. 요거 바꾸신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?
예, 예, 폰아저씨 사장님 그 유튜브를 봤는데요.
왜,
그 고객분이 에스포를 쓰고 계시는데 오래됐다고 그래서 아, 나도 바꿔야 되는 거구나 하고 <laughs> 왔어요. 찾아왔어요.
뭐가 안 돼서요?
좀 끊김 현상이 있긴 했는데 그리고 그냥 쓰긴 했는데 이제 조금 눈도 어두침침하고 해서 좀 화면 좀 큰 걸로 바꾸려고요.
네. 네. 그럼 진작부터 안 됐는데 좀 참지 않으셨나요? 이,
그쵸, 조금 참긴 했어요. 근데 이제 폰 아저씨한테 <laughs> 바꾸려고 온 거예요.
아유, 감사, 아유, 제가 또 이렇게 또 그런 말 시킨 건 줄 알잖아요.
아니에요, 그거는.
네. 지금 다 옮기셨잖아요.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되셨어요?
네. 네, 이해됐어요. 그런데 이제 처음 한 거니까 이제 집에 가서 좀 공부해야죠.
네. 네. 공부.
예.
넷플릭스 주로 보시는데,
예, 넷플릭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.
아, 유튜브도 보고, 넷플릭스 깔아서 지금 보여드렸잖아요.
네. 네.
화면이 확실히 좀 크죠?
네, 좋아요.
좋죠?
예. 진작 가볼 걸.
맞아요. 오늘 밤에 또 넷플릭스 보시겠네요?
아마 그럴걸요?
네. <laughs> 이거 지금 바꾸셨는데 마음에 드세요?
네, 좋아요.
음.
이제 가서 이제 이것저것 한번 봐야죠.
포지를 사용하려고 이 폰을 하신 거잖아요. 그죠?
예, 그렇죠.
네, 맞아요. 포지는 지금 이거 에이 삼십이하고 에이 십이하고 있는데 에이 십이는 속도가 더 느려요.
음. 아,
그래서 이걸로 잘 바꾸셨어요. 이게 삼십칠만 사천 원짜리 출고가인데, 어, 고객님은 그 선택약정 할인 지금 받고 있는 거 통신사도 그냥 그대로 하고 그냥 유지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 그죠?
네.
네. 그래서 많이 할인은 안 됐지만은, 어, 그래도 뭐 다른 데 옮겨서 조금 더 할인받는 것보다는 그게 낫다고 선택하신 거잖아요. 그죠?
예.
네네. 그리고 특이한 게 그 무제한 요금 쓰신다고 하셨는데 그 요금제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제한은 아니거든요. 기본 제공량이 있고 느리게 속도가 저하돼서 하는 무제한이었는데 기존에 이거 쓰면서 속도 저하 무제한이 별로 불편함이 없으셨어요?
음, 좀 끊긴 현상이 있는데 그냥 저는 괜찮았어요. 제가.
넷플릭스 볼, 볼 때?
예, 넷플릭스는 괜찮았어요.
아, 넷플릭스는 중간에 끊김이 없었어요?
유튜브가 약간 끊김이 있었어요. 예, 괜찮았어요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넷플릭스하고 유튜브하고 몇 대 몇 정도로 보세요?
한 반반 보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유튜브는 그런 드라마 같은 게 풀로 돼 있는 게 없잖아요.
아, 영화는 그러니까 넷플릭스로 보고 유튜브는 사람들 올린 브이로그나 아니면은 그냥 잠깐 잠깐 뭐 귀여운 뭐 동물 본다거나 음악 같은 거 들을 때, 예, 짧은, 예, 그런 거 보는 거죠.
어. 아, 짧은 거, 그 관심사. 아, 네. 오늘 저한테 일부러 와서 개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로 물어봐 주세요.
네,
네. 어, 축하드리고 또 한 오 년 동안 잘 사용하시길 바랄게요.
네,
네. 고맙습니다.
네.